Nào, không về chỗ các bạn, về chỗ các bạn, về chỗ. Nào về cô, chụp cùng với cô, quay cùng với cô. Các bạn ơi, ra cùng với cô, quay cùng với cô nhá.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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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ào.
네, 또 새로운 학교 첫 출근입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오늘 가는 학교가 좀 가까운 학교인 줄 알고 비 거의 다 그치긴 했으니까 오토바이 타고 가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나왔어요. 근데 이제 카페 가서 음료 한 잔 테이크아웃을 했는데 구글 지도를 확인해보니까 이게 그 학교가 아니더라고요. 차로 한 3, 40분 걸리는 위치인데 지금 1시 반 수업 시작이고 지금이 1시니까 아슬아슬하게 도착하거나 조금 지각을 하거나 그럴 것 같네요. 일단은 초등학교가 아니고 중학교니까 좀 그래도 덜 시끄럽지 않을까? 와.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택시비를 내고요. 오늘은 기사님한테 기다려달라 했어요.
Ok. Chờ đây. Chờ đây, chờ tí con ạ.
오케이, 오케이.
Ok.
빵.
<laughs>
<laughs>
À, mình chờ ở đâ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 thank you.
잠깐만.
Ok.
와, 비 온다, 비 온다. <coughs> 가볼게요. 여기 갔거든요. 2층으로 가서요. 중앙으로 가서 오면 된다 그랬어. 와, 이 학교도 크다. 작은 학교가 아니네. 갈게요. 벌써 보통 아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시끄러운데? 너무 시끄러운데요? 너무 시끄러운데?
Rồi, nghiêng lại, chào lại rồi.
여러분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자, 이거 좀 좀 어려워. 이거 좀 민감해요.
닉네임은 여러분 읽을 수 있어요?
Nào, đây ngoài cái tên tiếng Hàn ra cô còn có tên nickname. Các bạn có thể đọc được cái tên này không? Ừ, nickname ở đây này. Bạn thử nhìn đây này, thử đọc nào.
카메라로 여러분 찍고 있어요.
Nào, mọi người nhìn thấy camera phía trước không? Mọi người đó.
됐죠? 여기다 대고 우리 아까 했던 거 코코쌤 안녕하세요 한번 해볼까요?
Nào, chúng ta hãy thử luyện tập nào. Cô xem 안녕하세요 thử nào.
시작! 좋습니다. 시작! 오, 너무 잘했습니다. 공책에 써볼까요? 공책에 쓰세요.
Nào, mọi người hãy chép vào vở nhá. Hãy chép vào vở nhá. Trong lúc các bạn chép vào vở.
안녕. 진짜요?
À, xin chào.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첫 출근입니다. 네, 언제까지 이게 첫 출근을 <laughs> 계속하느냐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다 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고요. 이제 이 한 달의 사이클이 정리가 딱 되는 날이네요. 네, 오늘은 학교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불렀습니다. 가볼까요? Xin chào. 저건가? Xin chào. <laughs> 오케이.
다 왔고 지금 확실히 초등학교다 보니까 그 학부모님들이 오토바이로 다 등교를 시켜주고 계시네요. 근데 일단은 제가 지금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물을 안 가져왔어. 그래서 물을 좀 사올게요. 아, 반미 맛있겠다. 짜오. 물. 일단은 여기는 이제 처음 뵙는 선생님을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연락을 해볼게요. 맛있겠다. 반갑습니다.
어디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전체 학생인 거예요? 이 학생들이 지금?
아니요, 이거 어,
일부인 거예요? 아하. 학생이 많네요, 여기도. <laughs> 1,000명이요?
1,000명 남았어요.
와.
5학년이에요.
아하.
5학년. 우리는 그 3학년 네, 할게요.
3학년. 아. 아, 우엔 반도가 사람 이름이에요? 네? 이게 사람 이름이었어요, 이게?
반도?
아.
왜 반도? 그 학교 이름이에요.
Trong buổi sáng ngày nay xem tất cả các bạn chờ 1 năm chúng ta đã xuống sân và sóng là tất cả đều
거기야.
안녕하세요.
한국, 그치, 한국. 여러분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여기는 어느 나라예요? 여기? 여기. 어느 나라? 어느 나라야? 아, 베트남.
학생들은 예쁜 선생님 너무 좋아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네. 네. 안녕. 네, 선생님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네, 다음 달에요. 네, 근처에 나온 김에 카페를 갔다 올 생각이었는데 <laughs> 집 가서 쉴게요. 진짜.
For Thailand một
네, 아무튼 이렇게
내가 왜 찐이래? 왜 찐?
한국 분들이시네.
네. 저는 이거 거기
한국 분들이세요? 영어 오신 거예요?
예.
아,
아, 그래요? 이거 뭘로 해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와, 고맙습니다. 혼자 오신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걸로 그러면 네.
거기 있어요?
괜찮으세요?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기 오시네요. 저기 <laughs> 아까 국수집에서 말을 튼 한국인 두 분을 제가 수업 참관하시라고 초대를 드렸거든요. 저기 지금 계시는데 <laughs> 네. 같이 한번 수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일을 하러 이 하이퐁에 왔다가 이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되게 선생님하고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되게 좋은 선생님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배워서 좋은 학생으로 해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같이 일하러 하이퐁에 왔고요. 이제 우연찮게 또 이제 만나게 돼서 오늘 급하게 뭐 이게 이쪽에 수업에서 좀 참관을 하게 돼가지고 많이 이제 영광스럽고 이제 반갑습니다. 네, 반갑고 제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요?
다음 주 금요일까지 전화나 인터넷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수업 들을 때 필요한 것이 있나요?
아니요. 필요한 것은 모두 무료로 빌려드리니까 그냥 오시면 됩니다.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요?
다음 주 금요일까지 전화나 인터넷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수업을 들을 때 필요한 것이 있나요?
아니요, 필요한 것은 모두 무료로 빌려드리니까 그냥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잘생겼어요.
네, 여러분, Merry Christmas. 저는 오늘 또 새로운 학교 나갑니다. 네, 저번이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발령을 받았어요.
Ừ, xin chào.
항상,
Không không. Ok, ok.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고요. 짠.
지금
Con em
네.
딸이 우리 반에 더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우리 딸이 우리 반에 있어요.
아, 그럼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거군요.
네, 되게 활발하고 좀 똑똑해요.
네.
네.
아.
nó thích tiếng Hàn, nó thích ban nhạc BTS.
À, đấy, trước đã từng làm cộng tác với BTS.
BTS.
À, à, BTS 좋아해요.
À, BTS <laughs> thích ban nhạc
아,
남편이라고 불러요, 진짜. <laughs> 어.
BTS, 아, 다행이네요. 저도 BTS 좋아해서.
Cô Căng cũng rất là Nhanh lên.
안녕하세요. 한번 안녕 해줄까요? 안녕.
Nào mọi người hãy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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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àn hình ở kia. Nhong. Nhong. Mai kia mọi người có thể lên trên này đấy, lên trên
네, 여러분이 사실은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해서 선생님한테 많이 말해주세요.
Tức là mọi người là chăm chỉ học tiếng Hàn và sau đó là nói chuyện với cô bằng tiếng Hàn nhá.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는 뭐 할 거냐면은
7 chia đôi ra được bao nhiêu? 7 chia đôi ra được bao nhiêu? Biết một số thôi. Biết số lẻ gì để em nhớ được.
안녕. 나. 오늘은 이제 수업이 뒤에 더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먼저 갑니다. 이렇게 해서 1년이 끝났네요. 택시 오나? 저거일까? 아닌가? 기다려야 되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해외를 자꾸 나가다 보니까 니하오 들으면 기분이 이제 그냥 그래요. <laughs> 니하오 들었으면은 안녕하세요 크게 인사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이제 안녕하세요 정도는 다들 알기 때문에. 네. 아무튼 이렇게 또 퇴근을 합니다. 8번째 첫 퇴근이 되겠네요. <laughs> 저는 이제 집 가서 쉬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